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형선 박사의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경강선 연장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 유튜브를 통해서 동영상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질문사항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경강선 연장선 노선이 어떻게 되고 역사가 어떻게 생기느냐는 내용인데, 물론 철도가 만들어지고 역사가 새로 만들어진다고 한다면은 그 주변 지역은 어느 지역보다도 그 토지 가격, 부동산 가격이 상승되는 것만은 기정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것이 아직 경강선 연장에 대해서 용인시장과 경기도 광주시장이 만나서 이러한 경강선 연장 건의 노선안에 대해서 이건 지금 건의를 했다는 겁니다. 건의를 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이해가 가기 쉽도록 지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종전에는 이 경강선이 이제 판교에서 삼동에서 여주로 가는 경강선이 있었는데, 우리는 지금 경강선 연장 방안이 이 삼동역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노선을 맨 처음에 정했었는데, 이번에 연장 건의 노선안에서는 삼동역이 아니고요. 여기가 바로 경기 광주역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경기 광주역을 위해서 이렇게 이게 이제 타당성이 더 있다고 해서 에버랜드 쪽을 거쳐서 그 다음에 운동장 송담대역을 거쳐서 자 이동 남사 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빨간 선이 69만 평이 개발되는 반도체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반도체 신도시 바로 밑에는 덕성산업단지라고 하는 용인 테크노밸리가 있고, 그 바로 밑에 여기 이동에 세계에서 최대의 이제 반도체 산업단지가 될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삼성 반도체가 바로 여기에 <clears throat> 226만 평이 개발된 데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을 45번 도로와 같이 경강선이 철도가 이쪽으로 뚫어지면서 남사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것인데, 자, 이 경강선 연장 방안에서 잘 우리가 노선을, 이 파란 노선을 잘 눈여겨보시고요. 이 남사 밑에까지 내려와서는 여기서는 이제 수도권 내륙철도라고 하는 동탄에서 청주공항까지 연결되는 그러한 또 그 수도권 내륙철도와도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상일 용인시장과 경기도 광주시장이 이렇게 연장 건의 노선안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분석해 드렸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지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기 지금 더 크게 나왔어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 하늘색의 하얀색이 이게 바로 경강선입니다. 여기 지금 화살표 있는 데가 어디냐면은 이게 바로 경기 광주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 광주역을 연결을 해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지도를 보시는 참고적인 내용이지 뭐 확정이 됐다 이건 아닙니다. 아직 확정이 되려면은 시간은 좀 더 걸려야 되는데 노선을 나름대로 분석해 본 결과 여기 나와 있는 요 지금 분홍색이 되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분홍색 같이 돼 있는 데는 요것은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고, 오늘 지금 제가 중점적으로 분석하는 것은 이 경강선 연장 방안에서 요 분홍색 경강선 연장 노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경강선 연장 노선이 쭉 내려옵니다. 여기 그 글씨가 써 있죠. 경강선 연장 전철 예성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곡 쪽을 거쳐서 쭉 내려옵니다. 포곡 쪽을 거쳐서 내려와서 자, 여기에 알아두셔야 될 것이 이쪽이 이게 바로 영동고속도로고 또 국제물류센터가 생기는 곳인데 여기는 나중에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여기 나와 있는 이 경강선 연장을 타고 쭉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여기가 바로 운동장 송담대 있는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지금 역사가 지금 한 군데 생길 예정이고, 자, 이렇게 해서 더 내려오다 보면은 <clears throat> 이제 45번 도로하고 만납니다. 45번 도로하고 만나서 이쪽에 <clears throat> 여기 나와 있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게 바로 아까도 말씀드렸던 69만 평의 반도체 그 신도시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이 여기가 바로 제2용인 테크노밸리, 그리고 여기가 그 덕성산업단지라고 불리는 용인 테크노밸리죠. 여기 지금 그 제2 용인 테크노밸리는 이틀 전서부터 지금 그 산업단지 그 분양 공고가 떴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그래서 45번 도로를 관통을 하면서 자, 이쪽에는 또 반도체 고속도로가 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덕성산업단지 밑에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연결될 바로 226만 평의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으로 이제 쭉 내려오면서 여기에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이 이쪽에 이동읍을 거쳐서 좀 더 쭉 내려와서 여기가 어디냐? 남사로 내려옵니다. 남사로 내려오면서 이쪽에는 남사 복합 신도시라는 것이 지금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은, 자, 이쪽도 우리가 주의 깊게 바라봐야 될 것이고, 지금 분홍색 노선이 나와 있는 이게 바로 어디냐? 이게 바로 경강선 연장이에요. 이 경강선 연장이 이제 복합 환승이 생길 때가 동탄에서 이 빨간 선으로 내려오는 게 이게 바로 4차 철도망 계획인 수도권 내륙철도 동탄 청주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성 쪽으로 빠져나가는 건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경강선 연장 방안에 대해서 아까 이제 쭉 그 경기도 광주역에서 남사역까지 내려왔는데 이제 반대로 다시 한번 복습 겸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기 환승역이 생기는 남사역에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에 이동역, 쉽게 말해서 삼성 반도체 <coughs> 죄송합니다. 기침이 자꾸 나와가지고요. 자, 여기 이동역이 생기는 여기는 226만 평이 개발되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되겠고, 바로 위에 덕성산업단지와 그리고 제2 그 반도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그 이후에 69만 평이 개발되는 노란선 부분이 되겠어요. 노란선 부분에 69만 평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여기 생기고, 그래서 이 노선을 따라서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면은 이쪽에 이제 용인 시내 쪽에 종합운동장 또는 송담대 부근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이제 포곡 쪽으로 가면 이쪽이 바로 이제 에버랜드 쪽이 있는 데가 되겠습니다. 에버랜드 쪽으로 해서 이제 쭉 올라가서 이쪽에 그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요게 경강선인데, 경강선 연장 방안에 있어서는 이번에 그 용인시장과 광주시장이 그 건의한 그 내용에는 여기 그 삼동역이 아니라 여기 광주역에서 이렇게 내려간다는 거. 그래서 새로 나온 지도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런 경강선 철도 연장선에 대해서 그림을 그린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지만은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확정된 노선은 아니니까 단지 여러분들에게 참고만을 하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자, 여기 이상일 용인시장과 광주시장이 이 경강선에 대해서 건의 노선안에 대해서 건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용인시가 반도체 그 산업단지로서 세계적인 그런 반도체 산업단지가 돼서는 철도, 국가 철도망이 반영이 돼야 되고 경강선 연장이 타당성이 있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삼동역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경기도 광주역에서 연장을 하면서 에버랜드를 거쳐서 운동장 송담대역을 거쳐서 그 다음에 반도체 69만 평에 개발되는 반도체 배후 신도시, 그리고 226만 평에 개발되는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삼성 국가 산업단지가 생기고 이동을 거쳐서 남사까지. 그래서 아까 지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쪽에서 동탄에서 수도권 내륙철도가 연결돼서 안성 쪽으로 빠지는 그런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통해서 보는 경강선 연장 노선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또 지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경강선 연장 방안이 앞으로 구체적인 노선이 나오면은 그때 다시 또 여러분들에게 더 정확하게 분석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용인시장과 광주시장이 경강선 연장 건의 노선안을 중심으로 해서 지도를 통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반도체 그리고 경강선 철도와 평택 부발선 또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와 또 반도체 고속도로 아주 또 중요한 내용이 되겠고요. 용인의 플랫폼 시티라든지 이런 굵직굵직한 개발 계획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지속적으로 또 최선을 다해서 정확하게 이러한 노선을 또 부동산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